빼고 또 충치 치료도 있고 너무 많이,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인터넷으로 되게 많이 알아봤어요. 근데 여기 아이엠치과에서 제가 또 집이 여기가 아니고 평촌이라서 너무 멀어서 처음에 다니기가 좀 그랬는데, 그래서 인터넷으로 여러 군데 알아보다가 여기서 이제 뭐 여기서 상담하시는 선생님께서 가격이라든가 너무 일단 너무 친절하게 상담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치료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왔는데 인테리어가 일단 너무.
아이엠치과, 사실 I am dental school이죠. 그래서 나는 치과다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학교 다닐 때 I am a boy, you are a girl 이렇게 다 그 영어로 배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장 쉬우면서도 자기 주체라는 그 생각이죠. 그래서 모든 치과를 방문하는 환자들이나 가족들이 내 가족처럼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치과라는 생각을 해서 아이엠치과라고 얘기를
왜, 왜?
그러니까 지금 뭐 일단 기본이 몇 천만 원이 나오더라고. 어머니가 임플란트를 다 하셔야 된대. 그러니까 지금 아는 치과를, 그러니까 지금 동네 주변의 치과를 여기저기 가보긴 했는데 기본 몇 천이야 지금.
치아가? 아, 음,
근데 내가 지금 그 뭐 목돈도 갖고 있는 게 없으니까 대출까지 해야 되는데. 근데 혹시 아는 데 없어?
임플란트. 그거는 진짜 내가 들어보니까 치과를 진짜 잘 선택해야 되더라고.
그러니까.
나, 우리 사촌, 누구시더라? 작은 아버지는 틀니 하셨는데 그게 그렇게 아프다고 그냥 맨날 병원 가신다고 그냥 전화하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엄마도 틀니했었는데 그거 도저히 틀니는 못하겠다 이러는 거야.
응. 아, 그게 많이 아파하시더라, 어른들이.
음.
그래가지고, 음,
그러니까 못하기 때문에 불편하다, 아예 그건. 근데 지금 식사도 제대로 못하시고, 그러니까 못 씹으니까 맨날 뭐 소화도 안 되고 지금 이런 상황이 오는 거야.
음.
좀 아는 데 있으면 소개 좀 해봐.
그 나도 들었는데 내 친구네 아버지가 얼마 전에 임플란트를 몇 개더라? 그 아버지도 되게 많이 심으셨어. 근데 어디 뭐 치과 가서 했는데 별로 이렇게 아프지도 않고 돈도 많이 안 들었다고 하더라고.
음,
어딘지 어디 뭐 그 천호동 근처에 무슨 치과라 그랬는데 거기가 그렇게 잘 한다더라고. 그래서 내가 알아봐가지고 그 얘기를 해줄게.
어,
무슨 IM 치과인가? 그런 데라고 그때 들은 것 같아.
내가 또 가서 검색 한번 해봐야겠다.
응, 그거 검색을 해봐가지고 뭐 좋다고 하니까 어머니 한번 모시고 한번 가.
IM. 음, 음. 그래야겠는데. 그러니까 그게 진짜 뭐 돈을 떠나서 어머니 너무 힘들어하시니까 또 잘해야지 또.
응, 그치.
잘해야 또 이게 뒤에 이제 부작용 같은 것도 없으니까. 제일 걱정되는 게 이제 빨리 식사를 하셨으면 좋겠으니까.
그래, 걱정.